이쁜 햇살님, 영성 공부한, 어, 예, 어서 오시고요. 영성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입니다. 예전엔 내 이익을 위해 사는 게 당연한 게, 에, 여기며 살았는데 영성 공부하면서 저의 예전 과오를 많이 떠올리, 떠올라 괴롭습니다. 아니, 공부하기 전이잖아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 없다고 봅니다. 안 좋은 까르마를 많이 지은 것 같아 어, 이걸 다 어, 갚아야 한다 생각하니 아득합니다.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네. 왜냐면 어, 아니, 공부하기 전이잖아요. 누가 가르쳐 준 적도 없고, 그래서 잘못이, 그런데 그래도 지은 그 까르마가 그 안 좋은 게 있다면은 그건 본인이 받으실 거예요, 나중에. 예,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예, 도, 돌아옵니다. 갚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아득하다고 하시는데, 작은 일도 우리 어릴 때 지은 죄 있잖아요. 어, 어, 부모님한테 이렇게 어, 뭐 거짓말도 하고, 그때도 양심 찔렸죠. 뭐 밤새 좀 이렇게 막 식은땀 흘리며 떨기도 하고. 저는 어머니 그, 그, 그 주머니에서 오천 원인가 빼가서 영 플레이 모빌이라고 그 당시 굉장히 잘 나갔었는데 그거 하나 사고 엄마한테 얼마나 꾸지람을 들었는지 저녁에 사놓고 이렇게 잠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어, 불안해서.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결국 꾸지람 듣고 더 마음 편해지더라고요. 한 소리 들으니까. <laughs> 다음부터는 꼭 말하고 이렇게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라고 이렇게. 근데 안 사주니까 사준 거죠. 예. 예전에 힘들었잖아요. 우리 어릴 때 힘든 시절에 얘기, 얘기인데, 예, 잘 안 사주시니까 몰래 한 거지만은, 어, 바로 인과가 돌아오긴 했죠. 그와 같이 자라면서 한 그런 일들도 여러분 공부하기 전에 혹시 죄 지어놓은 거 있죠? 그러면 양심에 가책, 가책 받지 않았나요? 이런 거 전혀 모르셔도 본인 안에 신, 신성이 계셔가지고 어떤 공식으로 나를 꾸지람 하세요. 그래서 이미 그 일에 대해서 신호를 보냈을 겁니다. 그 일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근데 이미 울림이 어기고 했다면은 언젠가 그 청구서는, 예, 그 우리 교통 위반하면 과태료 딱지, 벌금 딱지 날라오듯이 날아올 겁니다. 그냥 받을 각오하세요. 모를 때 한 거지만은 그것도 돌아옵니다. 근데 지금은 알고도 하시면 더 배로 돌아와요. <laughs> 그래서 공부자가 녹록치가 않아요. <laughs> 이제 알아버렸잖아요. 좀이라도 그 분석하시고 우주 공식을 인가하기 시작하시면은 안 하시면은 몇 배로 돌아오실 겁니다. 예. 알고도 죄 지으면 더 크잖아요, 제가. 우리 그 뭐야 초범이냐 아니면은 그 이미 한번 해본 그 재범이냐, 알고 한 거냐 모르고 한 거냐, 뭐 그 가담도 뭐 이런 것처럼 우주도 다 감안합니다. 인간끼리도 그런 걸 따지는데 우주 신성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런 거 판단 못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그 과거 거 따지지 마시고, 근데 분석해서 갚아야 될 건 갚으십시오. 그분을 만나서 사과하고 돌려드리고 뭐 다 해야 돼요.
안 하고 버티시면은 다음 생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생에 안 받고 어, 간신히 넘겼다 하면은 다음 생으로 가기 때문에 다음 생에 이유도 없이 두드려 맞으면은 굉장히 아파요. 지금 이유라도, 이유라도 알죠. 지금 만일에 발각돼서 뭔가 갚았다 하시면은 이유라도 아는데 다음 생에 이유도 없이 벌어진 일이 있을 겁니다. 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가끔 왜 신은 이렇게 황당한 일을 벌이지라고 하시는데 안 그래요. 이유는 전생에 있습니다. 예. 아니, 갑자기 자살해버렸어요. 죄 짓고. 그러면 그게 어떻게 갚습니까? 다음 생으로 갚아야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다음 생으로 이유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는 내가 전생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두드려 맞으니까 굉장히 놀래요. 신을, 신을 원망하고 탓하지만은 그런 거 아닙니다. 신이 바보가, 신, 신을 인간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다 하나도 빠뜨리는 게 없습니다. 예.